주전전나 봄날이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의 댄디마같습니다. 자, 꽃의 잎사귀가 무럭무럭 자라가고 있고요. 좋지요. 겨울 때 진짜 엄청 추웠는데 좋아요. 그래서 자, 89,500원의 슈팅. 그러다가 누르다가 케이엠더블유 5G의 레전드 이제 다시 한번 두드려야지. 그래서 자, 올해 글로벌 통신사 캐파 투자 재개하면서 기지개를 피는 거죠. 기지개를 좀 피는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세계 시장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 그래서 에스케이증권은 글로벌 통신사의 캐파 투자가 재개될 것이라며 케이엠더블유가 세계 시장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 이런 어떤 점이 되겠죠. 그래서 자, 에스케이증권연구원은 2022년 글로벌 통신사의 캐파 투자가 공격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난 2년간 코로나19 영향으로 네트워크 인프라 투자를 충분하지 못한 것에 대한 누적 수요도 있지만 통신사 간의 시장 점유율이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이 된다 보면 그렇게 해서 개방형 무선 접속량 도입 시도가 이어진 점도 통신 장비 및 부품 업체들에게 또 다른 기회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개방형 무선 통신망이라는 네트워크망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상호 호환 가능성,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이런 부분. 그래서 특정 통신 장비 업체에 귀속되지 않고 각 통신사별 특성에 맞는 장비와 소프트웨어 구축이 가능하다는 그런 부분, 세계 시장 문을 두드리는 이런 부분 좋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추가에서도 또 엄청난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 예, 그래서 보면 외국인들이 6거래일째 이렇게 잘 잡아주는 모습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 예, 그래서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이런 부분에서 또 엄청난 부분으로 또 잘 나갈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케이엠더블유 형들아, 옛날에 주가에서 엄청난 불기둥 난리가 굉장히 있었죠 보면. 이런 부분 또 강력하게 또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서 자, 보면 89,500원의 슈팅, 이런 부분에서 과도한 어떤 하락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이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에서 다시 유턴하는 모습 충분히 보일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시장이 좀 따라줘야 되는데 요즘에는 좀 뭐 시장이 좀 많이 쉬어가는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좀 전문용어로 좀 약간 좀 개걸음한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약간 옆으로 조금 기는 그런 어떤 모습을 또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또 다시 좋아지면 추가해서 엄청난 모습으로 다시 또 케이엠더블유가 날아갈 수 있는 부분 또 나올 수 있겠죠. 보면 아니 이런 식으로 탁탁 간다는 데에서 캐파 재개되는, 괜히 캐파 재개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올해 글로벌 통신사 캐파 투자가 공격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 높은, 그래서 지난 2년간 코로나19 영향으로 네트워크 인프라 투자를 충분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누적 수요도 있지만 통신사 간의 시장 점유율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점을 말해주면서, 자, 나연구원은 개방형 무선 접속망의 도입 시도가 이루어지는 점도 통신 장비 및 부품 업체들에게 또 다른 기회로 작용할 전망이 있다. 그래서 개방형 무선 접속망이란 네트워크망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상호 호환 가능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런 어떤 점이 되겠죠. 보면 전 세계가 5G 엄청 깔리는 그런 어떤 시간들은 무조건 온다. 그래서 즉 특정 통신 장비 업체에 귀속되지 않고 각 통신사별 특성에 맞는 장비와 소프트웨어 구축이 가능해질 것으로 확실한 어떤 기술력 보유한 네트워크 장비와 부품 업체들 직접적으로 세계의 시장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기회. 세계 문을 두드리면 우리가 열리지 보면, 열려보면 한 번에 다 되는 거 없어 보면 그런 느낌. 그래서 이미 2019년 글로벌 통신 장비 업체로부터 선택받은 주파수 필터 기술을 보유한 케이엠더블유는 올해 대량 다중 입출력 장치 등을 중심으로 글로벌 에스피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뭐 착착착 되는 모습, 엄청난 모습, 이제는 강력하게 나와주는 모습을 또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게 해서 뭐 일동제약, 사조, 동아원, 진바이오텍, 정다운, 그래서 케이피에프 뭐 좋죠. 보면 휴린로버, 이렇게 해서 에이치피 솔루션, 좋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케이피엠테크, 케이피엠더블유 다시 한번 좀 강력한 모습, 이제는 좀 세게 좀 보여줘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보면 이런 부분 한번 볼까요? 자, 예, 안드레 코스라니 형이 얘기했던 아무리 열성적인 투자자라 해도 때로는 휴식을 취하며 얼마간 관망하는 것이 좋다. Oh my God, destiny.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하니까 좀 휴가를 가는 게 좀 좋습니다. 예, 좀 뭔가 좀 쉴 때도 됐는데, 저도 좀 약간 좀 쉴 때도 됐는데. <laughs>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어떤 열심히, 판타스틱, 어떻게든 뭔가 어떤 잃어보려는, 그래서 케이엠더블유가 다시 올라와야죠. 그래서 아무리 열성적인 투자자라도 때로는 휴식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예, 좀 때로는 시장 밖을 좀 나가 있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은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예, 그래서 자, 보면 조지 솔로스 형이 말해준 요 점을 한번 볼까요? 자, 트레이더는 처음부터 자신이 부담하려는 위험 수준을 결정해야 된다. 그렇죠. 자신의 위험 수준을 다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저 솔로스 형이 3년간 연평균 28.6에서 트레이더는 처음부터 자신 위험 수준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이렇게 측정하는 이런 부분이 또 상당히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주가에 있어서 또 굉장한 어떤 모습으로 다시 한번 케이엠더블유가 강한 모습, 5G 지금 안 깔렸잖아 보면. 그래서 재무제표에 대한 부분들아, 그렇게 해서 뭐 케이엠더블유 관계사가 오 맞네, 뭐 기가테 라이팅, 낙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기가테 라이팅 뭐 이렇게 낙신 뭐 이렇게 도와줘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시가총액이 1조 2822억 원 이렇게 되고 외국인들이 3.48, 액면가가 500원인 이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케이비와 삼성자산, 미래에셋, H에서 덕용형이 35.48, 케이엠더블유 우리사주가 1.40이 되는 이런 어떤 점이 됩니다. 그래서 자, 1991년 1월에 설립됐고요. 1994년 법인 전환 후 2000년 3월 코스닥에 상장된 이런 어떤 기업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매출액에 대한 부분이 6,829억 원, 3,385억 원, 2,052억 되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영업이익이 1,378억 원, 3,270, 327억 원. 그 다음에 적자. 뭐 약간 좀 적자, 살짝 좀 슬럼프가 올 때도 있죠. 예, 슬럼프 또 오면 또 좋아지는 순간 우리 뭐 돌고 도는 거야 인생이 형들아. 그렇게 해서 자본총계는 2,178억 원, 2,460원, 2,505억 원 되는 2,760원. 자본총계 또 늘어나는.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너무나도 좀 과도하게 주가가 좀 이렇게 하락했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턴하면서 굉장히 또 세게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 보여줄 수 있겠네요. 주봉에 대한 부분도 29,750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자, 보면 원바닥에 대한 부분과 투바닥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엄청나게 앞으로 막 터져주는 이런 부분에서 주가의 랠리가 강하게 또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어떤 순간들이 또 반드시 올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일봉에서 자, 눌려주는 부분에서 원바닥, 다시 두 바닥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주가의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도 충분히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니다.